네, 안녕하십니까. 2월 8일 모닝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최근 단기 반등한 기술주의 매도 압력이 강화되면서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1월 한 달간 큰 변동성을 보였던 미국 주식시장은 지난주 강한 반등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그러나 월요일 첫 거래는 해당 상승 기류를 이어가기보다 경계감이 더 크게 반영됐습니다. 금주 목요일 CPI가 발표되는 등 높은 물가와 이에 따른 긴축 우려가 여전했기 때문입니다. 이날 미 국채 금리는 고점 부근에서 숨고르기 모습을 보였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약보합세를 나타냈고 WTI 유가는 7거래일 만에 소폭 하락한 91.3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이날 S&P 500은 전일 대비 0.37%, 나스닥은 0.58% 내렸습니다. 전통산업 비중이 높은 다우는 강보합세로 마감했습니다. 시총 상위에 포진한 대형 기술주들은 대체로 부진했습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각각 0.4%, 1.6%씩 내린 가운데 알파벳은 2.9%, 테슬라는 1.7% 내렸습니다. 지난주 부진한 실적을 공개했던 메타 플랫폼스는 이날도 5.2% 내리면서 3거래일째 약세를 이어갔습니다. 반면 아마존은 0.6% 상승하며 상대적 강세를 보였습니다. 엔비디아도 2.3%의 상승률로 마감했습니다. 기술주 부진과 달리 경기 민감주와 경제활동 재개 수혜주는 견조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다우지수 소속 기업인 보잉과 캐터필러가 2.7%, 0.7%씩 상승했고 에너지 업체인 쉐브론과 엑슨모빌도 1.5% 전후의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1.0% 상승하는 등 6대 대형 은행주들은 이틀째 동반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아메리칸과 유나이티드 항공은 4에서 5%대의 상승률을 나타냈고 크루즈 업체 카니발도 7.8% 상승했습니다. 한편 홈트레이딩 플랫폼 업체인 펠로톤은 인수설이 부각되면서 20%대의 오름세로 마감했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 부진과 달리 유럽 시장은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독일 닥스가 0.7%, 프랑스 CAC가 0.8% 올랐습니다. 영국 FTSE 지수도 0.76% 상승했습니다. 유럽 증시 또한 지난 1월 하락세를 보였지만 미국 증시와 견주어 보면 상대적으로 선방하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특히 영국의 경우 지난 1월에 이어 2월에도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하는 중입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에너지가 1.3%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금융과 필수 소비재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커뮤니케이션과 IT, 그리고 소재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국내 증시에도 최근 경기 민감주의 강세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주요 원자재 가격 강세와 중국 정부의 부양 기대감을 고려하면 이들 선전은 당분간 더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